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어지럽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게 하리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아멘. 이 잠언이란 짧고 간결한 교훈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은 짧고 간결하고 거기에 깊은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솔로몬으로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기원전 비씨 구백오십 년에서 칠백 년 사이에 쓰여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인간 상호 윤리의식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잠언입니다. 그래서 잠언을 보면서 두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물론 성경은 시작부터 두 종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서 나는 어디에 속하여 있느냐라는 것을 깨달는 것이 지혜입니다. 잠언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 걸 모른다면 무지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뜻을 행하는 자가 내가 맞냐 하는 것과 하나님을 거스려서 자기 욕심대로 행하는 것이 나냐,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잠언을 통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행복으로 이끌어가는 지혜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 해도 내 삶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살고 있느냐. 이것이 잠언이 우리에게 쓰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을 말씀으로 잠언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첫째가 훈계를 통하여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사람이라면, 내가 듣는 귀가 있다면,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면 그걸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깨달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어느 만큼 깨달고, 깨달았다라는 것은 그대로 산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대로 살지 못한 것은 깨달지를 못한 거예요. 듣고서 어, 그런 뜻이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구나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깨달은 겁니다. 그게 잠언의 목적이에요. 아무리 들어도 삶이 없으면 깨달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잠언의 목적은 훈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게 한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일 절의 말씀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잠언이라. 지금 이 잠언을 쓴 자가 솔로몬이라고 서두에 저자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잠언을 읽음으로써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행할 일에 대하여 행한다는 거예요. 행하지 아니하면 잠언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행하는 거예요. 그래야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잠언의 말씀을 우리 여러분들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제일 처음에 잠언을 했죠. 답안을 다 썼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대로 살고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언을 좋아해요. 교훈의 말씀이다, 읽기 헐타라고. 근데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의롭게 되고 공평하게 되고 정직하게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잠언 이 장 구 절의 말씀 보면 그런즉 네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다 라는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바로 공의, 또 공평, 정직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된다. 잠언 이 장 오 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깨달으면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알지를 못합니다.
루시퍼 천사가 마귀가 된 원인 중에 하나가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지를 않았어요. 교만해졌어요. 왜냐하면 너무 완벽하게 지음을 받은 루시퍼 천사가 자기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와 하나님 뭔 차이가 있는데 비슷비슷한데 그런 그 교만한 마음을 가짐으로 인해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직책에서 쫓겨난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잘못 생각해서 하나님이 왜 마귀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고생시키나, 하나님 마귀를 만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루시퍼 천사를 너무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루시퍼 천사가 스스로 교만해져서 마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마귀와 똑같은 자가 된다. 오늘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마귀 본심을 가져서 그래요. 뭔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이지. 그래서 소위 하나님이 없다는 나라마다 사람이 하나님이 돼요. 사람을 숭배해요. 하나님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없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고 있어요. 이게 교만이에요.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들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깨달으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한 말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나님을 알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은혜를 주는 거예요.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절대로 은혜를 주지를 않습니다. 마귀 본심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잠언의 목적은 훈계를 통하여 말씀을 깨닫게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두 번째로 훈계를 통하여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합니다. 사절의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러니까 인생의 근본이 뭐냐? 인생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전도서에서도 일이 결국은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라고 말씀했어요. 사람의 존재의 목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거예요. 내 멋대로 먹고 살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인생이 슬기로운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신앙심이 돈을 많이 벌면 된다, 공부 잘하면 된다, 이런 그 세속적인 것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슬기를 얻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래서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또 하나님의 훈계를 멸시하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이게 어리석은 자예요. 그러나 비록 무지할지라도 우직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되면 결국 지혜를 얻게 됩니다. 잠언 팔 장 오 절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어리석은 자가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명철한 자가 되고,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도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을 네 눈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있으면 지혜로운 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목적은 바로 훈계를 통하여 어리석은 자를 슬기 있게 한다. 지혜롭게 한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돼요. 끝으로 잠언의 목적은 훈계를 통하여 지혜 있는 자에게 학식을 더하여 줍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 오 절의 말씀 보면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지혜로운 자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우리는 애들 놓고 공부 잘해라, 공부 잘해라 라는 말을 밥 먹듯 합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자가 뭘 얻어요? 학식을 얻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은 어려서부터 태어나면 젖대기까지 어머니 교육을 받습니다. 첫 선생은 어머니예요. 어머니가 늘 안고 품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들려줘요. 어린애기한테.
그러다가 젖을 떼게 되면 학교 가기까지 아버지가 또 스승이 돼요. 아버지가 또 하나님 말씀을 아들한테 들려줘요. 자식한테 들려줘요. 그러다가 학교 가면 또 학교에서 랍비들이 성경 말씀을 들려줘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교육이 쭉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랍비. 이 세 등대를 통해 가면서 늘 듣는 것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애들은 아침 일찍부터 학교 가서 저녁 늦게까지 세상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애들은 세상 학과는 네 시간 정도밖에 배우지를 않아요. 매일. 그 외에는 탈무드 학교 가서 랍비들한테서 성경 말씀 배워요. 근데 세상 학과는 절반 정도밖에 안 배우는데 탈무드를 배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이스라엘 아이들은 세계에서 유명합니다. 오늘날 우리 부모들이 깨달을 거예요. 아, 성경을 배우는 것이 저렇게 지혜로운 사람이고 학식이 더해가는구나. 세상 지식만 가지고는 아니구나. 그걸 아셔야 돼요. 돈이 좀 생기면 뭐 이 학원 저 학원 과외를 보내가지고 그 돈을 쓰느라고 애를 쓰고 있는데 돈을 쓰면 쓸수록 뭘 만들어요? 바보를 만들고 있어요. 학식이 없어. 그래서 애들이 자기 스스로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선생이 숙제를 내주게 되면 그 숙제를 스스로 풀어야 되는데 풀지 못한 건 또 학원에 가서 배워서 풀어요. 그러니까 바보지. 밥을 떠서 먹여주는 것 외에는 먹을 수가 없는 바보를 만들고요. 그게 누가 그렇게 만들어요? 부모들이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다른 애들보다 더 낮게 공부시키겠다고 그렇게 바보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참 돈이 많아요. 부모들은 뼈 빠지게 돈을 벌어야 되고 그 돈을 물쓰듯 쓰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어떻게 읽는지는 모르지만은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식한테 뭘 가르쳐야 됩니까? 성경 말씀 가르쳐야 돼요. 근데 그걸 안 하죠. 간식은 싸줄 줄 알면서 성경은 들려줄 줄 모르는 어리석은 할머니들이 돼버렸어. 손주를 앉혀놓고 성경은 들려주면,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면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 애는 그걸 평생 기억하며 우리 찬송가에도 있잖아요. 나의 사랑하는 책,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그때 듣던 이런 그런 동년을 예수 믿는 부모들이라는 사람들이 애들한테 그걸 하지를 않아. 그래서 먹을 것만 사주고 교회 와서도 간식을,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에도 간식을 먹게 하고, 그 뭔 짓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 학식이 더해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잠언의 목적을 분명히 깨닫기를 바랍니다. 듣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행하는 거예요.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 말씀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애들을 우리가 양육해내야 돼요. 그건 우리 가정에서, 가정학교에서, 어머니를 통해서, 아버지를 통해서, 랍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자녀를 교육하듯이 우리는 랍비들이 없으니 랍비 노릇을 할아버지 할머니가 해야 되겠죠. 그동안 살아온 연륜을 가지고, 그동안 신앙생활한 연륜을 가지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입이 딱 붙어가지고 애들한테 먹을 걸 주고 돈을 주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줄 줄 모르니 얼마나 어리석은 신앙의 할매 할아버지들이 돼버렸어. 잠언 구 장 구 절에 지혜 있는 자에게는 훈계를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이 더하리라. 지혜로운 사람을 훈계했더니 더 지혜로워요. 의로운 사람에게 가르쳤더니 학식이 더해집니다. 욥기서 십이 장 십삼 절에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선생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근데 죽을래 가고 교회는 데려오지 아니하고 학교는 보내는 거죠. 선생한테 뭐가 있는 줄로 착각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을 몰라요. 왜 모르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보다도 더 경외해야 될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만 경외하면 하나님을 알게 돼요. 하나님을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지혜를 얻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잠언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